어떤 청년은 저에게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파리에 왔는데 입학시험을 치르기 전에 방에 들어가기 전에 꼭 에펠탑은 보고 공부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에 에펠탑 앞에 가서 인증샷 찍고 방에 돌아와 입학시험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에펠탑 다 보셨습니까? 보셨나요? <laughs> 네, 꼭 보셔야 됩니다. 파리는 유학생들에게 있어서 뿐만이 아니라 이 자리 가운데 앉아있는 모든 이들에게 참으로 낭만적인 곳입니다. 그리고 꿈을 찾고자 온 곳입니다. 많은 유학생들을 만나면서 <clears throat> 이 유학생들이 참 무엇인가를 새로 출발해보고 싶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어요. 그리고 꿈을 찾아 파리로 왔구나. 무엇인가를 새롭게 출발하고 시작해보려고 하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두 가지 마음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마음은 무엇인가를 새롭게 시작하기 때문에 설레이고 기대가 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대가 되는 반면에 내가 이것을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새롭게 무엇인가를 출발해야 하는 한 인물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기대감보다는 심적 부담감을 가지고 있는 인물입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쯤 들어볼 그런 인물의 이름입니다. 그 사람은 다름 아닌 여호수아라는 사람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 다음에 나오는 하나님 성경이 뭐죠? 네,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에 대한 이야기가 여호수아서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앞에 있는 성경 구절들에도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잠깐 여호수아에 대한 소개를 하면 이렇습니다. 출애굽기 17장 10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7장 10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아멘. 이 이야기를 아시죠? 아말렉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투를 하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라는 이 사람을 사용하셔서 기도가 이런 것이다라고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아론과 훌과 함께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렇게 손을 딱 들면은 이스라엘이 이겨나가고 손이 아파서 내리면은 아말렉 군대가 이겨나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론과 훌이 옆에서 모세의 손을 받쳐줬어요. 받쳐주니까 계속적으로 손을 들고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아말렉 군대를 이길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바라보면서 모세가 기도했다, 그리고 참 모세가 큰 종이다 라는 것을 생각하고 묵상하고 중보의 기도에 대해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 구절을 읽어보니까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울 때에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모세는 손을 들고 기도하고 있지만 저 앞에 선봉장에서 누가 여호수아가 지금 싸움을 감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군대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제일 앞장서서 선봉에 서서 전투를 했었던 장수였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출애굽기 33장 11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회막이라는 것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대면하는 장소는 회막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구름이 회막에 내리앉고 모세가 그 안에서 하나님과 대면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회막 안에 머물렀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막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서 모세와 하나님께서 어떤 이야기를 할까 궁금해하면서 그 회막을 집중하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 하나님의 영광이 회막 안에 머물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드려지고 있는 이 파리선한 장로교회 예배당 가운데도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곳입니다. 거룩한 주일이기 때문에 이곳 가운데서도 하나님 동일하게 말씀하시고 영광 가운데 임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과 모세가 대면을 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성경 말씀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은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모세는 하나님과 이야기를 하고 다시금 진으로 돌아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느니라 말하고 있어요. 그만큼 여호수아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에 대한 갈망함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갈망함이 있으면 그 자리 가운데 머물 수 있어요. 찬양을 부르다가도 내 마음 가운데 감동이 있으면 손을 들고 찬양하기도 하고 그 자리 가운데 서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때가 있습니다. 예배가 너무 좋고 찬양이 너무 좋으면은 예배가 끝나고 사람들은 다 돌아가지만 나는 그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갈망함을, 하나님에 대한 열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파리선한 장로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갈망하여 잠잠하게 하나님의 전에 머물고 그리고 그분을 사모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여호수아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있었고 사모할 마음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민수기 14장 9절의 말씀을 보아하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어느 때 했던 말씀입니까? 모세가 가나안 땅 정탐을 하라고 12명이라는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정탐을 하고 돌아와서 사람들이 보고를 하기 시작합니다. 10명의 사람들은 부정적인 보고를 했고 2명의 사람은 긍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그 사람은 갈렙과 여호수아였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 방금 읽어드린 민수기의 말씀은 갈렙과 여호수아가 가슴을 치면서 옷을 찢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선포했던 말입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면 우리는 그것을 차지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씀은 개역 한글 성경을 읽어보면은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라고 기록된 것이 아니라 한 번쯤 들어보셨겠지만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만큼 자신이 있었습니다. 여호수아의 마음 가운데 자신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내 마음 가운데 자신감이 있었던 거예요. 여호수아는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선봉장에 섰던 장수였고 하나님의 성전에 머무르면서 잠잠하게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었던 사람이었으며, 그리고 누군가 앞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당당하고도 자신감 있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명기 34장 9절에서는 결국에는 모세가 죽기 전에 여호수아에게 안수를 하고 모세 다음으로 이스라엘을 책임질 지도자로 세웠습니다. 이렇게 여호수아는 모세 다음으로 타고난 능력을 가졌고 지혜와 믿음, 영성이 충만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라는 사람의 이 마음을 다 알고 계셨어요. 하나님 얼마나 사랑하는지, 얼마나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얼마나 담력이 있고, 얼마나 당당하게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리더로 여호수아를 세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모세에게부터 여호수아에까지 전승이 됐고 계승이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우리 다 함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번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어마어마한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을 건너 내가 이스라엘 백성 곧 그들에게 준 땅으로 가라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60만 대군입니다. 100만이에요. 그런데 이 백성들을 이끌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요단을 건너서 이 사람들과 함께 그 땅으로 건너가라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는 모든 것들을 여호수아가 모세에게 물어봤어요. 왜냐? 모세가 하나님과 대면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어요. 회막에서 하나님과 이야기하고 십계명을 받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했던 사람이 모세였어요. 그래서 여호수아 역시 하나님의 음성은 모세가 듣고, 그리고 여호수아는 단순히 그 모세의 말에 응답하는 수종자였습니다. 모세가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고 하라고만 하고, 그리고 진을 치라고 하면 진을 치고, 그리고 전투를 하라고 하면 전투를 감당했었던 사람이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가셨어요. 말씀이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죽은 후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많은 것들, 내가 정말로 전심으로 의지하고 있는 것들이, 의지하고 있던 사람이 없어지거나 그리고 상실되었을 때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랬습니다. 모세가 죽고 나자 내가 어떻게 해야 될 바를 알 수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어마어마한 명령을 여호수아에게 내리셨는데 그 명령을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여호수아는 아말렉과의 전투뿐만이 아니라 많은 전투에서 선봉에 서서 전투를 승리하며 이겨나갔던 선봉장이었습니다. 영적으로도 충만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을 때 그 명령을 받아들일 수 없는 연약한 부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새로운 환경, 새로운 출발, 무엇인가 새롭게 부여되는 일들 감당하려고 할 때 우리가 그것을 잘 감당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읽으면서 참으로 의아했던 말씀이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그 뒷구절에 나오는 구절들이었어요. 본래 문법적으로 보자면 아마도 이렇게 되는 게 맞는 구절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상상을 해봤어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비롯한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슴을 치며 애곡하느니라. 원래 이렇게 기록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누군가가 죽었어요. 누군가가 없어졌어요. 그럼 가슴을 치면서 한탄하고 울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우리가 무엇인가를 많이 의지하고 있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믿을 만한 구석이 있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져도 그 말씀을 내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파리에 유학 온 사람들이, 청년들이 고국 땅을 떠나서 파리에 왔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를 떠나서 결혼을 해봐야 아, 이게 삶이구나. 저만 그렇게 느끼신 <laughs> 떠나봐야 안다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던 것들을 내려놔 봐야 더 소중한 것들을 붙잡게 되고, 내가 의지하고 있던 것들을 상실해 봐야 하나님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모세가 죽은 후에 그때서야 비로소 여호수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어요. 뭐라고 말했냐면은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다 들고 일어나 요단으로 건너가라. 그런데 마음 가운데 자신이 없어요. 전투도 그렇게 많이 해봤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봤고 그 임재 앞에 엎드려봤고 기도해봤고 그것을 경험해봤지만 내 마음 가운데도 여호수아의 마음 가운데도 아직은 두려워하는 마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정상이에요. 신앙인으로서의 삶의 정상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 5절과 6절의 말씀입니다. 5절과 6절과 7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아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십니다. 너가 지금까지 훈련받고 40년 광야 생활 동안에 너가 했었던 것들 다 보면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두 번씩이나 이렇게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신 이유는 꼭 그렇게 마음을 강하게 하고 두렵지 말았으면 좋겠다라는 심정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파리선한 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세상을 감당해 나가고 하루하루 살아갈 때마다 마음 가운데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아무리 기도 열심히 하고 아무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성경을 많이 읽고 기도를 해봐도 어떤 새로운 환경 가운데 처해졌을 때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는 것은 먼저는 두려움과 불안함이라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 두 번 말씀하셨는데, 말씀이라는 건 놀라운 힘이 있어요. 들으면 들을수록 믿어지는 놀라운 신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당 가운데 나오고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성경 말씀을 읽어라 하나님 말씀하신 이유가, 말씀을 읽고 들으면 들을수록 믿어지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듣지 않고 읽지 않고 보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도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극히 강하고 담대하라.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말씀하신 명령이 있어요. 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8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의 힘과 말씀의 능력과 말씀의 성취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1장 8절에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이 율법책을, 하나님의 말씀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입으로 되뇌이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적인 말들과 부정적인 말들과 한탄하는 말들이 아니라 귀한 거룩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주야로 묵상하라고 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묵상하라고 하는 거예요. 아침 저녁으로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 내가 어려워하는 것들, 내 문제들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귀한 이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아침 저녁으로 이것을 묵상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말씀하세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람들은 말씀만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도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내 삶 가운데서 실천해 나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율법인 말씀을 입에서 떨어지지 말게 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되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말씀하세요. 그리고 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네 길이 평탄할 것이요 형통하리로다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무슨 말씀을 하신지를 깊이 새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어떤 것들이 아니라 이 말씀을 입으로 되뇌이면서 묵상하고 그것을 실천해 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나 예배당 가운데 나올 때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1500년 전에, 2000년 전의 역사가 거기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2000년 후인 2014년 이 장소 가운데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잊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서지 못한다면 하나님 역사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다시금 말씀하세요. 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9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함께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아멘. 과거에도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현재에도 함께 하시고 미래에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한국 땅 가운데 계신 하나님께서 파리 땅 가운데서 역사하시고 이후로 여러분들이 갈 그 모든 땅 가운데서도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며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마십시오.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말씀을 읽어나가면서 9절의 말씀을 쭉쭉 읽어나갔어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읽어나가면서 제 눈에서 사라진 구절이 있었어요. 사라진 구절이 무엇이었냐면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다음에 쓰여 있는 너와 함께하느니라 라는 이 구절이 빠지면서 성경이 읽혀졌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읽혀지냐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신다는 거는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 불안함이 있고 새롭게 출발해야 되고 시작해야 되는데 걱정과 염려가 찾아오는 이유는 내가 그것을 감당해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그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 어디로 가든지 함께할 것이다 말씀하시는데, 너 알아서 해라, 너가 책임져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 하나님 여호와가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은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것이고, 그 하나님은 우리가 지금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과거에 함께 하셨듯이 현재도 함께 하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고 미래에도 함께 하시는 우리 파리선한장로교회, 그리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